그리고 우리가 윤강으로 만드는 과목 한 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음.
예술문화 디자인 탐사라는 과목이 있는데, 교수님, 교수님 그 과목 잠깐 말씀해 주시죠.
네, 네. 음. 예술문화 디자인 탐사도 교수님들이 생각할 때 이 우리가 어딘가 많은 지역들의 좋은 문화적인 소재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거기들을 갔을 때 에, 어떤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는지, 그러니까 좀 더 역사적인 시각으로 바라보는 관점도 있을 거고, 어떤 지역을 경제적으로 되살리는 관점에서 뭔가를 접근하는 케이스도 있을 거고, 창의적인 문화 관점에서 이런 행사라든가 이런 관점으로 접근할 수도 있겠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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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뭐 컨텐츠 측면에서 바라보기도 하고, 그렇죠?
음,
그래서 그것들을 각 교수님의 전공 특성하고 맞춰서 어, 각 교수님이 자기가 생각하는 어, 예술문화 탐사라고 하는 부분들을 좋은 답사지, 그렇죠.
네, 맞아요. 음, 좋은 답사지. 음, 음, 음,
그것들을 소개해주고, 그러니까 직접 본인이 혼자 이 많은 데를 다 가볼 수는 없잖아요.
음.
그런데 그거를 어, 엑기스처럼 좀 찝어가지고 이렇게 보여주는 거죠.
간접 체험하게 하는 거죠.
예, 간접 체험하게.
네. 네.
예.
그래서 예술문화 디자인 전공이 있잖아요.
음, 음,
디자인 전공의 핵심 과목으로 예술문화 디자인 탐사라는 과목을 이 학기 때 새로 만듭니다.
음, 음,
아, 한마디로 신곡이 나오는 거예요.
음.
그런데 야심차게 교수님들이 전부 참여하셔가지고 역시 두 개 차시씩 맡으시고 우리가 답사를 가듯이 직접 나가서 촬영을 해옵니다.
아, 너무, 너무 부담스러워.
스튜디오에 앉아있는 게 아니에요. 예, 최 교수님도 두 개 맡으셨는데, 예, 현장에서 찍, 예, 예.
아, 뭐, 현장 가서 찍어야 되는데, 그 컨티 짜고 막 그 시나리오 짜는 거 있잖아요. 그거? 아, 난 무슨 다큐멘터리 찍은 것 같아. 너무 힘들어.
예, 최 교수님 그냥 걸어가면서 말씀하시면 돼요. 알아서 또 촬영하고 편집하고 할 테니까.
그럼, 그래도 또 피디님이 계시니까, 뭐, 피디님이 시킨 대로, 네, 이렇게 얌전하게, 그죠?
네. 약간은, 음, 음,
어, 레디 액션 주면 또 이렇게 움직여야 되잖아요.
예. 가끔 그런 게 있어요. 아, 요쪽을 좀 봐주시라.
배우처럼.
뭐, 여기, 여기서 이렇게 걸어가셔라.
어.
뭐, 이런 얘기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또 그런 건 안 해봤잖아.
싫어하지.
어, 싫어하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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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막 하지, 그렇게 뭐, 굳이 이쪽으로 가라고 그러면 저쪽으로 하고 싶고, 약간 그런 마음이 있어요.
네, 하여튼, 뭐, 어쨌든 그런 거를 감내하고, 어, 교수님도 열심히 나가서, 어, 찍어올 예정이, 이미 은 교수님은 일, 이 차실 시작하셨고, 저기 지금, 어, 담벼락, 고궁 담벼락에서 이미 하, 시작을 하셨어요.
음. 네, 맞아요. 네.
그래서 크게 세 가지 주제가 있는데, 전통문화, 또 여가문화, 전시문화, 이렇게 세 가지 주제를 가지고 교수님들이 전국 방방곡곡을 돌아다니면서 좋은 촬영을 해오실 계획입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음, 공공디자인이라는 과목, 그리고 예술문화 디자인 탐사라는 과목까지, 아, 관심 가져주시고 여러분들 한번 수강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흥미, 음, 오프, 오프라인 행사를, 네, 네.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서. 그치. 오프라인 행사를 좀 답사 형태로 하는 게 좀 가벼우면서도 모두에게 좀 즐거운 시간이 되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러면 일 박 이 일 뭐 이렇게 한번 떠나보는 건가요?
가급적이면 그래야 되겠죠.
아, 그 관광버스 빨리 타고 싶어요.
예. 그쵸. 우리, 그쵸. 아, 네.
네.
한번 타줘야 되는데.
어, 엊그제부터 기차에서 이 계란 까먹을 수 있게 된 거 아시죠?
아, <laughs> 그래요? 기차에서 취식이 가능해졌어요?
아, 감동. 예, 가능해졌습니다.
네.
아, 감동이에요.
아.
근데 일부러 또 계란을 샀잖아.
그, 아.
그래서 이, 음,
감동란.
네.
감동란. 딱 머리에다 깨가지고.
네. 그 계란은 또 사이다인데.
아, 그렇죠.
사이다 드셨어요?
아. 예. 아니, 사이다를 못 먹어.
아.
아, 사이다가 아깝네.
<laughs>
아, 또 잊어버렸네. 그게 참 중요한 건데.
어, 삶은 계란은 사이다랑 먹어요. 이게 제일 어쨌든 기차는 계란이죠.
예, 맞아요. 그쵸.
그리고 관광버스는 김밥인데, 우리가 항상 답사 갈 때 일 박 이 일 관광버스 안에서 김밥 나눠 먹으면서, 아, 그, 졸면서, 예, 갔던, 예, 그 추억이 아련한데, 이 학기 때 최 교수님 꼭 되게 해주세요.
음, 음, 맞아요. 아침, 아침에 김밥 한 줄씩 먹으면서. 어. 음.
예.
원래 또 뭐 유명하잖아요.
예.
학투어.
학부.
그죠?
<laughs>
어, 성호관광. 유명합니다.
아니, 우리 둘이서 맨 학부 그, 과- 그 답사를 주도하다 보니까 저는 주로 해외를 담당하고 또 최 교수님은 국내를 담당하고 이래가지고 아, 준비를 가서 설명은 이제 또 은독수 해설사가 주로 하지만 예.
어. 그렇죠. 문화유산 해설 답사.
예, 문화유산 해설사가 있거든요.
어.
저희 그 전문 해설사가 이제 그건 그분이 담당하시고 여행 준비를 우리가 해요.
음. 음. 음.
뭐 비행기 예약하고 호텔 잡고 뭐 버스 이런 건데 해, 해외여행은 주로 제가.
음.
그래서 학투어 거의 이제 여행사다 그래가지고 그다음에 국내는 이제 최성호 교수님 그래서 성호관광 뭐 이런 이제 이름도 애칭도 우리끼리 붙이고 그랬는데 이번 이 학기 성호관광 기대하겠습니다.
그렇죠. 음. 네.
네, 학투어까지는 아마 쉽지, 아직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뭐 코스는 뭐 돈만 있으면 뭐 끝내주죠. <laughs>